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직각삼각형 ABC에서 선분 BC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. 선분 BC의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1번부터 봅시다. C 곱하기 코사인 B인데요. 자, 코사인 B는 B라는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빗변분의 밑변입니다. 따라서 이것은 C 곱하기 C분의 X가 돼서 X가 됩니다. 맞네요. 2번 B 나누기 사인 B죠. 자, 사인 B는 B라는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빗변분의 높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C분의 B, 이것은 역수를 곱하면 되죠. C가 됩니다. 잘못됐고요. 3번 C 곱하기 sin A, C 곱하기 sin A, A라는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빗변분의 높이 C분의 X니까 X가 됩니다. 맞습니다. 4번 B 곱하기 탄젠트 A, 탄젠트 A, A라는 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밑변분의 높이죠. 자, 그러면 X가 됩니다. 맞습니다. 5번 B 나누기 탄젠트 B. 자, 그럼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밑변분의 높이죠. 자, 그러면 역수를 곱하면 X가 됩니다. 맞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2번이네요.